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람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방식이라고 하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떤 마음에서, 어떤 태도로 삶을 사느냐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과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그 열매를 맺는 데 있어서 큰 영향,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지요. 자, 오늘은 성경 하루 한 장 내지 두 장을 읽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성경 통독 프로그램, 여러분 이 방에 찾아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런 인간관계와 그 자신의 태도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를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장입니다. 창세기 31장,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큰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외삼촌 댁으로 도망을 오지요. 형 에서의 장자의 명분을 사고, 그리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면서 어머니와 공모를 해서 축복까지도 가로챕니다. 그리고 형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까봐 두려워서 외삼촌 댁으로 피신을 합니다. 도망자가 된 거지요. 그렇게 도망자가 되어서 삼촌의 집에 와서 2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한눈에 첫눈에 반한 그 라헬과 더불어 결혼하고 언니 레아와 더불어 결혼하고 두 시녀와 더불어 결혼함으로써 부인이 4명에 이르게 되고, 그리고 그 4명의 부인들을 통해서 11명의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는 과정에서 한 명을 더 얻어서 12명이 되게 되는데, 어쨌든 홀몸으로 외삼촌 댁에 도망자의 신세로 갔다가 4명의 부인과 11의 아들을 얻고, 그리고 많은 재산을 거느리게 됐습니다. 자, 이쯤 되니까 홀몸으로 왔다가 20년 지나는 사이에 라반과 그 라반의 아이들, 자녀들이 생각해 볼 때는 저 야곱이 우리 집안을 다, 우리 집안의 재산을 다 몰수해 간다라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사실 그건 아닙니다. 야곱이 말한 대로 자기가 외삼촌 댁에 왔을 때 그 소유가 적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서 삼촌의 집에 복을 부어주셔서 지금 떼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이 더 진실이지요. 그렇습니다. 야곱의 말대로 하나님이 야곱이 삼촌의 집에 간 이후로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가정에 복을 흘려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복을 받고 누리는 것이 이제 라반인데, 라반의 자녀들 입장에서 보면 홀몸으로 왔다가 지금 자기의 두 딸과 두 시녀가 야곱의 사람이 되었고 11명의 자식을 얻었고 많은 재산을 거느린 거는 순전히 외삼촌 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버지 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재산을 증식하는 과정에서 아주 온갖 꾀를 다 씁니다. 여러분, 아주 이기적이죠. 파렴치하게 정말 야비한 방법으로 이기적으로 자기 재산을 증식합니다. 그렇게 해서 많이 얻겠지만 그게 주변 사람들, 특별히 라반의 자식들에게 곱게 보이겠습니까? 그것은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고 미움의 대상이 되고 대적이 되게 되는 거지요. 그렇게 되니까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는 그 삼촌 라반이나 자녀들과의 관계가 옛날 같지 않거든요. 들어보니 자기가 완전히 대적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부인과 첩을 다 불러놓고 내가 이렇게 푸대접을 받고 있다. 그러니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가족과 합의를 하고 그리고 삼촌 라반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도주, 도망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삼촌에게 말 한마디 하지 아니하고 20년 동안 같이 살던 야곱이 그 부인 넷과 자식 11와 많은 재산을 거느리고 도망을 가다시피 해서 도망을 가는 겁니다. 그렇게 떠나갑니다. 근데 3일 뒤에 그 소식을 들은 삼촌 라반이 형제들과 그 자식들과 더불어 펄쩍펄쩍 뛰는 거지요. 그래서 추격을 합니다. 이 자식이 어떻게 나한테 빈손으로 와가지고 떼를 이루고 가면서 어떻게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가는가 화가 나서 아마 부수고자 하는 마음으로 아마 그 자식들을 거느리고 지금 오는 겁니다. 그래서 7일 걸려서 마침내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7일 되기 전에 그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을 만나거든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마라. 시시비비를 따지지 마라. 누가 옳은지 누가 그런지, 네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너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인지 그런 거 얘기하지 마라. 다시 말하면 덮어주라는 거지요. 그래서 만났지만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라반이 참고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화친을 맺고 서로 조약을 맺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오늘 이 광경을 쳐다보면서 사람이 자기가 어떤 행실을 갖느냐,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형을 속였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삼촌에게 감쪽같이 속았죠. 첫날 밤 지내고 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라헬이 아니고 마음에 없는 레아였습니다. 그러니 어쩌겠습니까? 이미 첫날 밤도 지냈고 그래서 속임을 당하고 7년 동안 일을 더합니다. 그리고 재산을 자기가 증식해 나가지만 인간적인 꾀를 쓰게 됨에 따라서 삼촌 라반도 바보입니까? 그러니까 10번이나 번복을 하지요. 그러니까 복잡한 관계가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사는 방식이 이타주의가 돼야 합니다. 이기주의가 아니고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고 생각하고, 그러면 마치 계단에 올라가는 사람 힘들어하는 거 뒤에서 부추기고 밀어주면 나도 쉽게 올라갈 수 있듯이, 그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크리스찬들의 삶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는 자기를 위한 게 아니지요. 오늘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기적인 삶을 보면서 자승자박 자기가 스스로 괴로워 도망자로 왔다가 20년 만에 거부가 돼서 돌아가는데도 도망자가 돼서 도망가는 그런 야곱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는 교훈은 하나님이 라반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의 삶에 개입하셔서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야곱은 큰 곤혹을 치를 뻔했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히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배려하고 격려하고 이타주의로 살면 아름다운 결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멋진 삶을 살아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